지금 <laughs> 남편이 아니 높은 데 올라가면 집에서 일하다가 위험하니까 이거 지금 샀습니다.
자,
지금 체험.
자, 자,
아, 뭐 하는데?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들어. 으아, 이거 뭐
아니 이렇게 된다고?
들어라.
아빠를 무슨 수로 들어?
아빠를 어떻게 드노? 이렇게 매달리면 어찌 되나 떨어지면 집에 그럼 날 수 있나?
번지 점프. 야, 도르래 달면 우리 번지 점프 그거 연습할 수 있겠네.
어.
대박.
지뢰.
얘 약간 밑에 에어 쿠션 해갖고 한
이거 지금
도지대가.
2층에서 이거 해놓으면 재밌겠다.
샤피로 주문한 게 어제 주문했는데 오늘 왔네요. 여기 말레이시아 택배가 쿠팡도 아니고 하루 만에 요즘에 옵니다.
근데 이걸 어디 고정해야 돼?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너무 크지 않나?
우와. 근데 그 안전한 오빠?
일단 중국 안전규격에 맞췄대.
저 위험할까 봐.
이중으로 돼 있네.
근데 이걸 어디 걸어?
안전하나?
이렇게 걸어.
근데 그 거는 게 이제 위치가 안전해야지.
고리를 걸고
어디 걸어야 돼?
어디 걸어야 되니까.
여기 기둥 같은 데 있잖아.
저 기둥은 봐야지.
옥상에, 아니, 옥상에만 할 거거든.
기둥이 있어?
설치할 때.
위험해서.
옥상 정말 이쪽일 것이. 이 재정비 타임.
지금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저게 안전한지 모르겠네. 위험해서.
다시
<laughs> 아니, 그거보다 더 세게 떨어질 건데.
자, 이제 이거 다음에, 이제 나 이거 딱 가만히 있어야 돼.
만약에 사람이
어,
이제 박치자인데.
떨어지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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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이러면
나 가만히 있대. 아빠 가만히 있어.
아, 그러면 안전하나?
벼랑에도 내려갈 수 있네.
그 벼랑으로 자꾸 가면 안 되지.
그러면 이제 암벽 등반.
근데 떨어지면 이제 어떻게 올라와, 아빠가?
2층이 떨어졌다, 연습.
떨어졌다. 그럼 이제 누가 안 와? 그게 안 된다.
아, 그 못 올라와.
아빠 몸무게를 어떻게 올라와? 그러니까 떨어졌다를 가정해서 어떻게
떨어졌으면 만약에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가.
편하네.
재밌네.
911에 연락해야 되나?
이제 엄마가 아빠를 끌어올려야지.
나 못해, 무거워서. 아, 밑에, 아니, 매트리스 깔아야 되겠다, 밑에.
발은 연결해놔도 되겠다. 굳이 뺄 필요가 없겠다.
지금 여기를 또 왔습니다. 어제 왔었는데 여기 옆 동네에 아침부터 연락이 와서 또 왔습니다. 옆 동네로.
지금 8시.
8시? 아침에 몇 시에,
<laughs> 둘째 밤새고 6시에 잤댔는데.
아니, 아침에 몇 시에 연락 왔더라? 7시에 연락 왔었나?
7시.
여기 생선가게 아주머니가 우리가 찾는 생선이 있다고 해서 연락이 와서 아침에 부랴부랴 달려왔습니다. 여기까지. 이 시간에 와도 사람이 많네요. 보니까. 좀 늦은 아침인데.
오,
그러니까요.
여기 저희 단골 가게인데,
아, 아빠 먼저 보란다.
다 사지 뭐.
와, 이거
오케이, all. 예, 스킨?
No need. I now
예, 오케이, 오케이. 키로수 다리고, 일단은.
아니네.
이 정도면 괜찮네. 내가 크지 않는 사이즈를 주문했잖아. 약간 손바닥만한 게 맛있거든, 이게. 가자미, 광어, 이 나라는 같은 종류로 취급을 합니다.
손이 달렸네.
<laughs>
그만한다고.
No cutting, no cutting, no cutting, no, no, no cut, no cut. 예, only skin. 예, only skin. 제가 원하는 대로 커팅은 안 하고 지느러미 제거, 내장 제거 해서 이거를 작으니까 그냥 이렇게 구워 먹거나 졸여 먹으면 맛있습니다.
저 위에
이 가자미가.
한 개네.
지금 이틀 연속 와서 가자미 구했습니다. 옆 동네라서 마음 먹고 와야 됩니다. 여기가 바로 집 근처는 아니라서. 여기 올 때는 이렇게 긴 바지 입으면 안 되는데 오늘 모르고 제가 아침에 급하게 연락받아서 이렇게 긴 바지를 왜 입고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다 버립니다. 사실 바닥이 지저분해서.
이렇게.
다 다듬었습니다.
이거 땅바닥에 놓을까?
아니, 내가 들고 있을게. 얼마지? 몇 마리였더라?
몰라, 한 10마리.
10마리.
이거 좀
Yeah.
네.
10마리? 79, 79.
이게 훨씬 낫다.
오, thank you. 그 다음에도 좀 주문해 놓을까? 다음에 연락하면. Yes. Thank you.
Thank you.
Bye bye. 이렇게 저희들은 다라이에 담아서 얼음이랑 집에 가서 다시 한 번 더 씻고 이제 한 개 한 개 소분해서 팩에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이제 필요할 때 꺼내서 먹습니다. 한꺼번에 있을 때 이렇게 사야 됩니다. 여기 모닝마켓 들렀다가 같은 동네 여기 온 김에 여기 토스트 맛집이 있습니다. 이 동네에 또. 그래서
이거 봐봐.
왔습니다.
화요일, 목요일 날, 어, 화목만,
화요일, 목요일? 오늘이네. 화요일? 아니, 오늘 목요일이지.
어, 누들하고 계란 하나하고 에그하고 이거 5.5, 355, 355,
응. 여기 왜 이래 싸, 이 동네?
이거
1,800원.
우리 동네랑 금액이 틀리네.
아, 진짜 싸다.
와, 이 동네 정말 싸네요.
이 비온 아니가?
몰라.
여기 중국인이 사는 마을인데
비온 그걸로만 주문해야 돼?
아빠, 어,
저희 동네랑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어, 그거 세트 요거 하나 하고
그러니까 차, 커피, 때, 참 이렇게 세 개 중에 고르래.
하나
UFO입니다.
세 개 줄 줄 알아.
한 개야. 이 집 하나가 이게 좀 비싸. 다른 거에 비해서. 이게 좀 특이하잖아. 여기서 만든 거거든. 먹어봐봐. 이게 머랭 같은데, 근데? 머랭으로 진짜 특이하다.
음,
무슨 맛인데?
그게 커스터드 크림.
커스타드 크림?
응,
그리고 약간 머랭 아니가? 중간에 이렇게 하얀 게.
그게 커스터드 같아.
커스타드 크림? 나 이거 하얀 거 머랭 같은데.
안에 슈크림 맛이다. 슈크림 빵.
슈크림?
맛있네.
특이하지, 이거.
응.
이 머랭이네. 이 머랭.
맛있네.
오, 나왔어.
이 아빠 거. 저게 아마 쌈발이려.
아, 이렇게 나오네. 이거 하나만 시키길 잘했다. 누들. 계란.
이게 얼만데? 이 그림이 세 개 보고 세 개 나온 줄 알았지.
이었나?
가격이 싸다 이가.
아직 다 안 나왔네.
내 숟가락 좀 줘.
또 나왔습니다. 똑같은 거가?
응. 이거 아빠 거.
아빠 거, 엄마 거, 아들 거는? 햄버거. 아직 안 나왔습니다. 아들은 지금 UFO 먹습니다.
여기 안 비벼진다. 그냥 먹어야 돼.
햄버거. 와, 빵이, 그냥 빵이 아니다.
폴로버.
약간 위에가 소보로처럼.
빵 선수네, 풀로 빵.
와, 빵이 틀리네, 이 집에. 맛있겠다. 아들은
이게 한번 보면 옛날 생각난다.
새벽 5시에 자고 지금 오늘도 잡혀왔습니다. 5시에 자고 7시 조금 지나서 제가 깨웠으니까 2시간 조금 넘게 잤네요. 맛있나? 여기 사람이 확실히 많다. 아침에 문 열자마자 지금. 와, 안에 에그 진짜 많네.
엄청 많이 나오죠.
와, 카야 토스트 세 접시, 햄버거 하나, UFO 빵 하나, 면 하나, 이렇게 음료 2개 시키고 세트로 된 건 하나. 얼마 나왔을까?
전에는 이게 10,000원.
이렇게 먹고 36.
환율 오르기 전에 10,000원.
환율 오르기 전 계산으로는 10,000원입니다. 와, 많이 먹었다, 아침부터. 근데 가격이 얼마 안 나왔네. 36. 가자미를 깨끗하게 손질했지만 한 번 더 이렇게 세척해서 냉동실에 넣으려고 합니다. 이건 뭐라고, 오빠?
그 현지에서 온라인 주문할 때 이 좌부라고 적혀 있거든.
아, 가자미? 응.
이게 왼쪽이잖아.
왼쪽.
이게 광어거든.
아, 눈이 왼쪽에 가 있는 게?
광어.
광어. 이 눈이 이렇게 왼쪽에 있는 게?
얘는 오른쪽이잖아.
한번 보자. 비교해보자.
그냥 놨잖아. 이게 되니까.
입을 맞대고 있네.
광어, 도다리.
아, 이게 도다리네. 도다리가 맛있어.
근데 광어가 더 좋은 거지.
아, 진짜?
사람들 그냥 같이 섞어 팔더라. 양이 얼마 안 되잖아, 지금 나오는 양이.
광어고 도다리고. 그러니까 이게 다 섞어 팔구나, 이렇게.
그래가지고, 구분 안 하더라.
지금 크기는 딱 좋아.
회 같은 거 안 먹으니까, 여기는.
근데 나 도다리가 더 맛있던데. 도다리 회. 회도 도다리 회.